네로가 가난한 우유 배달 소년이었잖아요. 꿈은 화가였고 맨날 그림 그림 다 쓰고 무거운 우유는 파트라슈 다 들게 하고. 오늘은 좀 초보 크리에이터를 벗어나서 양평에서 강의 마치고 집에 오는데 이금희의 사랑하기 좋은 날 그걸 들으면서 오는데 제가 중고등학교 때 좋아하던 노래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 노래는 초등학교 때 더 많이 듣던 노래인데 2호 공감의 플란다스의 개. 플란다스의 개는 아마 한 번쯤은 다 보셨죠? 제가 이 만화를 언제 봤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확실하게 기억나는 거는 파트라슈와 함께 죽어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제가 아주 펑펑 울었던 그 기억 하나는 확실합니다. 그런데 그 그림 있잖아요. 네로가 너무 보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못 봤던 네로가 파트라슈와 함께 죽어가면서 결국에 그 그림을 보면서 행복해했던 그 그림. 이 그림이 실존하는 그림이라는 거는 알고 계신가요? 이 그림은 플란다스계의 배경지인 안트베르펜의 안트베르펜 성당에 실제로 소장되어 있는 루벤스의 십자가에서의 내림이라는 작품인데요. 저도 이거 보러 작년 9월에 안트베르펜에 다녀왔어요. 그걸 보고는 알았죠. 네로가 그냥 순수한 우유 배달 소년이 아니라 야망남이었다는 걸. 네로가 가난한 우유 배달 소년이었잖아요. 꿈은 화가였고, 그런데 롤모델이 자신의 고향 플랑드르에서 가장 성공했던 화가 루벤스였어요. 그런데 루벤스는 그냥 그림 잘 그리는 화가가 아니라 보통 성공한 화가가 아니에요. 완전히 우주 대 슈퍼스타. 유럽의 웬만한 왕들을 자기 고객 리스트에 가지고 있는 남자. 루벤스가 얼마나 주문받는 작품 양이 많았냐면은 루벤스 관련된 책들 보면은 작품 수에 관련돼서 일관성이 없어요. 어떤 책 보면 2500점 이상이다. 어떤 책 보면 4000점 이상이다. 1500권이나 차이가 나잖아요. 수를 가늠할 수가 없는 게 그만큼 밀려드는 작품 양이 많았기 때문이죠. 사업수완도 좋았고 또 외국어를 6개 국어를 했대요. 그래서 외교관으로도 활동을 하고 완전히 엄친아죠. 그런데 이 루벤스가 금수저였느냐? 완전 흙수저였습니다. 왕 부러울 필요가 없을 정도로 많은 부를 축적했다고 하니까 네로가 그런 루벤스를 롤모델로 했다는 거는 야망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맨날 그림 그림 다 쓰고 무거운 우유는 파트라슈 다 들게 하고.
제가 언젠가 루벤스의 그 성공 전략, 어떻게 이렇게 성공한 화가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안트베르펜 갔을 때 루벤스 집도 갔었거든요. 그래서 루벤스 스튜디오도 방문을 해서 어떤 식으로 작업을 했는지를 직접 좀 보고 왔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한 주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안녕.
파트라슈. 내가 아주 어렸을 적 아름다운 동화 있어 나를 눈물 짓게 했던 그게 파트라슈. 추억 속에 너 있지만.